가 메르시네? 뭐야?
직원 메르시 고정시킬 걸 그랬나?
아이, 지하타지 당연히.
아, 아, 야타다, 야타다.
자, 랭커팀 대 프로팀. 재밌겠다. 자, 현재 투방 대 윈디입니다. 탱조합.
오늘 이걸장이 안 맞는다네요, 라인이랑.
네.
와, 다, 디바 녹는다.
자, 맥크리.
아이고.
어승사자의 맥크리. 자, 망나뇽씨 프리 힐 넣고 있습니다.
오,
빵.
힐 밴 잘 들어갔죠? 아니야, 탱커 정리 안 됐습니다.
버틸만하다, 이거.
빵이라 저거.
힐 밴 또 들어갔어요. 역시 짜누.
야, 다 프리 딜 있다, 이거.
와, 힐 밴 왜 이렇게 잘 넣어?
와, 윈디 강하다.
아이고, 공범이었어.
힐 밴.
라인 힘들죠.
아, 야, 씨.
너무 잘해.
오, 아나 무빙. 라인 케어 잘하고, 아, 갔습니다.
너무 잘 넣어. 아이고.
아나 버티나요? 아이고.
겐지 고정 풀어도 되겠다.
<laughs>
말해줘야겠다. 이제 안 하셔도 돼요.
오.